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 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분 기억하시죠? 지난 총선에서 4만 표가 넘는 표를 얻고도 간발의 차이로 분루를 삼킨 박우석 전 국회의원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박 후보님.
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예.
지금 박 위원장 이렇게 뵙고 나니까 문득 나이가 궁금해집니다. 지금 세상 나이 몇이시죠?
예, 69세입니다.
69세. 아직 70은 안 되셨군요.
예.
제가 아는 박우석 위원장, 논산 가야곡면 출신이시죠?
예, 맞습니다.
논산에서 초중학교 그리고 대건고등학교 22회
예. 예, 맞습니다.
국회의원을 지내신 임덕규 전 의원 보좌관 역임하셨고,
예.
제 말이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34살 나이에 당시 한겨레당 후보로 국회의원에 입후보하셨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뒤로 13, 14, 15 그리고 건너뛰어서 17, 또 건너뛰어서 21대 5번 총선에 입후보하셨었죠.
예, 맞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의 정치판에서 들려오는 얘기 보면 이 총선에 한 번 입후보했다가 떨어져도 패가망신한다 소리가 있을 만큼 힘이 든 일인데 5번 입후보를 하셨다가 패하셨는데도 나이답지 않게 아직 팔팔하시네요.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번 선거 결과를 놓고 그 뒤에 우리 시민들 또 금산, 계룡 이 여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박우석이의 그 열정과 끈기라면 한 번 해야 되는데 당선되면 잘 할 텐데 아직도 아쉬워하는 소리가 많습니다.
예.
그러나 이거 뭐 속으로 아무리 내가 모든 걸 다 갖췄고 앞으로 지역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하는 방약이 훌륭하다고 하더라도 1차적으로는 소속한 당의 공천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예.
이제 본선에서도 물론 이겨야 되겠지만 쉽지 않은 싸움이네요.
예.
지금 논계금 지역에
예.
출사표를 낼 것으로 예상되는 후보들이 7명이나 돼요.
예.
꼽아보니까 박찬주 전 육군 대장, 박성규 전 육군 대장, 이인제 전 국회의원, 최호상 당협위원장, 그리고 저 경기도에서 당협위원장을 지낸 김장수 씨, 그리고 김흥규, 그리고 배승희 변호사, 7명의 이름이 거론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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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과장 포함하면 8명이죠.
아니, 박찬주, 박성규, 박우석, 이인제, 최호상, 김장수, 김홍규, 배승희, 그런가요?
예. 예.
자, 근데 이 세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
박우석, 그래, 지난번에 4만 표를 얻고도 미끄러져서 안 돼서 한 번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어요.
예. 예.
있긴 해요.
예.
그런데 이게 공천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이 공천이라고 하는 거 아마 우리 유권자들 상당수가 이 전략공천이라고 하는 것은 통하지 않을 것이다. 이 당원과 그 시민들의 여론에 의해서 아마 결정을 하게 되지 않겠냐.
예. 예. 예.
그렇게 보면은 바로 직전 선거에서 박우석 후보에게 표를 던졌던 4만 표가 이 어떻게 꿈틀거릴 거냐. 그러면 유망주라고 보는 시각들이 많습니다.
예.
자, 우리 박우석 위원장 그동안 그 긴 세월, 뭐 이건 인생의 전반생을 정치판에서 꿈을 키워왔는데 거듭거듭 이 5번 이 후보하고도 뜻을 못 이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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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하늘이 돕고 사람들이 도와서 만일 이 국회의원에 당선된다면 된 뒤의 일이지만 도대체 이 논산, 금산, 계룡을 위해서 무슨 일이 그렇게 하고 싶길래 그 끈기를 못 버리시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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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확고합니다. 일단은 우리 지역에 할 일이 많고요. 평소 때 제가 꿈꿔왔던 일. 그래서 그 외에 오늘은 이제 주로 굿모닝이 논산 쪽이기 때문에 논산에 초점을 둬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법원과 경찰서 문제가 상당히 민감합니다.
민감하죠. 예.
예. 근데 <clears throat> 기존 정치인들이 이걸 자꾸 표하고 직결되다 보니까 정면 돌파를 않고 피해가려고 합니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고 그래서 제 아는 제가 얼마 전에 강경을 대표하는 시의원과 한 40, 50분 얘기를 했습니다.
음,
거기서 제가 얘기한 부분은 뭐냐면은 강경의 마지막 자존심은 법원과 경찰서다.
음,
그런데 또 논산 쪽의 편의를 생각을 하면은 논산으로 오는 게 전체적인 편의는 편리함은 유지가 돼야 된다고 하는 이쪽에 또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숙제를 어떻게 풀어갈 건가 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지금 직선화 철도가 이제 공사 착공해갖고 착공은 미처 안 했지만 이게 이제 얼마 전에는 직선화 도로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랬을 때 지금 논산역 자체가 논산을 구도심하고 신도심하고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아파트 가격이 비싼데 집값이 비싼데 구도심은 낙후되다 보니까 아파트 값이라든가 집값이 쌉니다.
음, 음,
이것도 해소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논산역을 물론 공청회를 거쳐서 시민들의 뜻에 따라야 되겠지만 직선화로 벌곡 쪽에서 이렇게 직선을 해서 결국은 이걸 비껴나오면서 채원과 강경 사이에 역을 두고 결국은 지금 현재 대세가 우리가 국방산업 아닙니까? 그리고 백성현 시장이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산을 향해서 많은 군수산업 업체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군수산업 업체들은 몇십만 평입니다.
음,
이번에 양촌에 설치된 12만 평 아닙니까? 하나 업체가.
예, 예,
그래서 저는 그곳을 갖다가 일단은 역 주변을 갖다가 지구 단위를 통해서 상업지역 그리고 일반 주거지역 그 다음에 중공업지역 공장이 들어서야 하니까 이렇게 바꾼다고 하면은 지금 신냉전 세대라 세계의 흐름 자체가 군수산업이 활황입니다. 그리고 당분 동안은 이 기류가 계속 흐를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강경을 가다 보면 개척리 쪽으로 그 평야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오히려 군수산업업체들은 그러한 곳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군수산업업체들이 주로 있는 게 수도권, 그리고 대전이 한 20% 있고, 그리고 창원, 진주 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창원이나 진주 쪽은 바다하고 낙동강, 구미 그쪽은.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거기서 우리가 선발해오면 됩니다. 그건 백성현 시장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소음이 하는 거, 폭탄이라는 것도 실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소음이 클 거 아닙니까? 그런 쪽은 배제시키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다수 소음이 있는 건 우리가 저거 금강 상류가 있지 않습니까? 강경 쪽. 그쪽으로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렇게 해갖고는 이쪽을 갖다가 앞으로 된다고 하면은 강경에서도 결국은 강경 기존 도시에서만 법원과 경찰서를 갖다가 신축하려고 하지 말고 좀 더 넓은 곳으로 나오는 게 더 큰 강경을 만드는 거지 기존 강경만 유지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 논산, 강경, 연무가 함께 통합하면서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그렇게 갈 수 있는 게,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최대 제 공약은 그 사업을 공약하려고 합니다.
아, 이미 그런 구상들을 하고 계셨군요.
아, 그러면 예.
아, 그런데 제가 한 달여 전에 어느 참 지인들하고의 모임이 있었는데 박우석 후보가 그 강경에 있는 두 사법청사와 관련해 가지고 건어물까지를 포함한 특화된 수산물 시장도 한번 안쳐옴직하겠다.
예. 예.
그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하면 우리 내륙 국민들의 상당수를 흡인할 수 있겠다.
예. 예.
이런 구상도 하고 있다고 하는 걸 전해 듣고 정말 참 귀가 번쩍 뜨이는 관심을 저도 갖게 됐는데요.
예. 예. 네, 예.
여하튼 참 그동안 20년 이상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오시면서도 내 지역에 대한 당면 현안 문제 이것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궁구해 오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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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오랫동안 네, 5번 출마하면서
자, 근데 지금 우리 박우석 위원장께서 오시면서 보니까 박희성 전 사무국장을 대동하고 오셨어요.
예.
박희성 우리 전 사무국장님 잠깐 얼굴 좀 보여주시죠. 자, 이 박희성 국장님 같은 박씨라 같이 다니시는 겁니까?
예. 아, 집안 형님이 계십니다.
그렇기도 하고.
예,
근데 우리 박우석 위원장께서 그동안 어려움을 겪으실 때마다 우리 박희성 국장이 사회단체를 맡아서 그 활동을 하면서도 그 변함없는 참 우위를 갖고 충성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자, 박우석 위원장, 박희석 희성 국장이 보는 박우석 위원장, 박우석 어떤 사람입니까?
예. 아, 일단은 깨끗하고 매너가 있다. 그 다음에 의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시 존경하고 예, 항시 모시는 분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저 금산, 제가 먼 어제의 일이지만 집권한 민주당의 충남도 사무처장을 할 때에 금산에 지금 군의 의장이 심정수 의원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심정수 의원이 도의원을 했어요.
예.
그 심정수 의원한테 박우석 위원장을 참 좋아한다고 그래서 그 박우석 위원장이 어디에 그런 매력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참 깨끗한 사람이죠, 정치적으로. 그때 지구당 당협위원장이면 그 지방의원들에 대한 공천권을 행사할 때 여러 가지 그 이권을 챙기고 하는 사례들이 왕왕 있었는데 이 박우석 위원장이 그 점에 있어서 정말 깔끔해 한 처신을 해서 인간적으로 참 매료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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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박우석 위원장님.
예, 예.
중국의 오자서 장군이 남긴 이야기, 유명한 이야기죠. 일무도원.
예.
갈 길은 멀고 할 일은 많은데 해가 뉘어 서산에 지는구나.
예. 예.
그 후인들의 가슴을 적시게 하는 명언으로 회자되고 있어요.
예.
지금 오늘 박우석 위원장의 심정이 그와 같을 것으로 압니다.
그렇습니다.
긴 세월 인생의 전반생을 이렇게 오로지 한 마음으로 총선 고지를 넘기 위해서 애써오셨는데 이제 뭐 선거일까지 당 공천을 받기 위한 날짜까지 포함을 해도 뭐 9개월 그런 정말 바쁜 마음이실 텐데 금산, 논산, 계룡 지역구가 참 광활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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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예.
아쉽죠.
예.
다 만나지 못하고 기회를 빌려서 논산, 금산, 계룡에 계신 친애하는 그 당 동지 여러분들, 시민들에게 인사 한 말씀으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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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지금 저희 윤석열 정부가 탄생한 지가 1년이 갓 지났습니다. 그리고 논산, 금산, 계룡도 우리 당세가 확장돼서 한 8분들이 출마를 하겠다고 해서 우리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분들께서도 이번에 공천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계속 논산을 아껴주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려는 왜 그러냐면은 저희 보수 정권이 집권한 후에 지난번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그때 당시도 7, 8명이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지금까지 이 보수 정권을 논산금산 계룡에서 지키면서 남아있는 사람은 저 하나입니다. 그게 제일 아쉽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고향을 사랑하고 이 지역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 지역의 대표자가 되겠다고 나온 이상 함께 당락을 아니면 경선을 떠나서 계속 지탱해 줄 것을 바라면서, 그리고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는 현명한 판단으로 우리 보수 정권의 경선에 임하는 사람 중에 누가 가장 적절한 사람인가, 그리고 누가 가장 이 지역을 위해서 일을 열심히 하고 대한민국의 기틀을 잡아가는 윤석열 정부에 도움이 될 것인가, 현명한 판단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박우석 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짜놓은 뭐 각본이 있을 리 없고 또 뭐 무엇을 묻고 어떻게 대답하랴 이렇게 입을 맞춘 일도 없는데 벌써 시간이 17분 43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굿모닝 논산은 국민의힘이나 또 민주당이나 다른 후보님들에 대해서도 20분 이내에 직설 인터뷰 내용을 유튜브를 통해서 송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박우석 위원장님, 참 해는 뉘어지고 갈 길은 멀다. 열심히 하셔서 참 그 긴 날의 오랜 꿈을 꼭 이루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인터넷신문 굿모닝 논산 TV입니다.
감사합니다.